네, 선생님, 이번에는 저희가 초등학교에서 그냥 할 수 있는 훌라후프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 술래 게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. 공을 뭐 좀 이거보다 큰 공을 준비해도 될 것 같고요. 저희는 공을 가진 선생님 한번 손 들어볼까요? 저하고 하나, 둘. 네, 두 명은 좀비 대왕입니다. 좀비 대왕. 우리는 좀비를 만드는 역할이고요. 친구들 막 도망 다닐 겁니다. 이 안에서. 또 우리가 어떻게 아웃시킬 수 있냐면 다리 사이로 해가지고 이 공을 이렇게 맞출 거예요. 만든 친구는 여기 와서 훌라후프 하나를 발에 끌고 이렇게 좀비가 돼서 또 다른 친구를 이렇게 쫓습니다. 그러면 다른 친구들은 이 공으로 맞추는 술래도 피해야 되지만 이 좀비 쫓아오는 술래도 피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점점 늘어나는 좀비들, 그리고 좀비 대왕, 공을 던지는 좀비 대왕을 피해서 끝까지 도망다니는 그런 술래 게임입니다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준비, 준비, 시작. 아이고, 잘 맞추기 어렵지 않네. 안 돼, 안 돼. 이거 어렵지 않네, 맞추는 거.
뭐야, 아웃이야.
자, 오케이, 그만. 자, 살아남은 선생님, 세 분. 네. 그래서 이 게임 하기 전에는 살아남은 친구들 몇 명 정해놓고 그 친구들 살아남은 친구들 칭찬해준다고 미리 약속하고요. 일부러 이거 막 다 때려줘. 나 맞춰줘 이런 애들 많잖아요. 그런 애들 안 나오려면 미리 칭찬해줘야 될 인원수 미리 약속하고 이 게임 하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런 게임 언제 하면 좋죠? 비 오는 날, 네, 좀 물론 쾅쾅 하는 날 이런 게임 모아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좀비 술래 게임이었습니다.